우리 렘넌트들과 성도님들의 제일 큰 축복이 임마누엘입니다.
我们人们还有我们书墩子最大的祝福就是以马内利。
여러분 학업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하면 제일 큰 축복입니다.
如果你们的学业神同在，这是最大的祝福。
또 사실 여러분의 산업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 이렇게 될 때 불신자가 깨닫게 됩니다.
事实上，你们的产业神同在，未信者才能够领会。
렘넌트들은 지금 졸업해서 나가는데 미리 준비해야 돼요.
书墩子正在毕业，然后离开，所以预先要准备。
세상 나가서 세상을 너무 부러워하면 안 됩니다.
进入世界不应该太羡慕这个世界，
세상은 지금 어렵기 때문에 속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부러워하면 안 돼요.
因为这个世界处在困境中啊，在欺骗大家，所以不应该羡慕，
또 세상을 너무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也没有必要太害怕世界，
또 뭐 세상을 너무 이게 뭐 우습게 볼 필요도 없습니다.
也没有必要轻看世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준비해서 나가야 됩니다.
所以大家应该好好准备，然后出去。
나가거든 이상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出去之后会遇到很异常的人，
그 이상하다고 말하면 안 됩니다.
但不可以说异常，
할 수 있다고 힘을 줘야 됩니다.
应该给他力量，说你能。
그러고 난 뒤에 틀린 부분은 도와주면 됩니다.
之后他们错误的部分帮助就可以。
좀 이렇게 뭐 못난 사람 만나거든 그 사람에게 못났다고 하면 안 돼요.
如果遇到了一个很不足的人，不应该直接说你很不足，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축복을 전달할 수 있고 받을 수 있다고 얘기해 줘야 돼요.
应该告诉他啊，你能蒙受神的祝福，也要向他传达神的祝福。
여러분보다 훨씬 훌륭한 사람도 만날 수 있습니다.
也许会遇到比大家更优秀的人，
그때도 피하거나 아부하거나 하면 안 됩니다.
这个时候也不应该避开或者是阿谀奉迎他。
하나님의 축복을 알면 당신은 대단한 축복의 사람이라고 축복해 줘야 됩니다.
如果知道神的祝福的话，你是一个非常了不起的蒙福的人，应该这样祝福。
우리 기독교인들이 세상 나가서요, 세상 사람 저주 많이 해요. 그거는 마귀가 하는 짓입니다.
我们基督徒到世界咒诅世上的人，那是魔鬼的作为，所以被人唾骂。
그렇게 욕먹는 거죠. 세상 사람을 향해서 너무 비난하거나 욕하거나 이런 사람 참 많아요.
有很多人总是向世人讽刺，还有斥责，那是错误看到的。
잘못 본 겁니다. 또 그 사람도 세상도 조금 잘 되는 거 보면 너무 부러워합니다. 잘못 본 겁니다.
而且看到这个世界很亨通的时候，又非常羡慕，那也是看错了。
또 누가 막 흉악한 사람 만나면요, 발악하는 줄 모르고 되게 두려워합니다. 그거 잘못 본 겁니다.
而且看到凶恶的人，也不知道他在拼命的挣扎，在害怕，那也是看错了。
꼭 렘넌트는 밖에 나가면 누가 안 가르치기 때문에요. 이거부터 정리를 해야 돼요.
因为人们到外面的世界没有人教这个部分，所以先要准备这个部分。
틀림없이 나가면 형편없는 사람이라고 보일 정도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如果拿着错误的话，到外面的世界会看到一个觉得，这个人实在是太差了，会遇到很多这样异常的 人。
그게 형편이 없는 게 아닙니다. 잘못 본 겁니다.
不是太差，而是因为你看错了。
거의 틀린 사람들이기 때문에 막 틀리게 막 말을 할 겁니다.
几乎都是有错误的人，所以他们说的话也都是有错误的。
그걸 틀렸다고 말하면 안 돼요.
不应该指出这是错的，
여러분은 바른 걸 알고 있기 때문에요.
因为你们知道什么是正确的，对吧？
그렇죠? 다윗이 사울왕에게 틀렸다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大卫从来没有说扫罗是错的，而是他显明了凭据。
증거를 가지고 보여주는 거죠. 렘넌트는 최고의 축복인 이걸 가지고 가는 겁니다.
人们只带着最高的祝福，正是带着这个出去，对吧？
그렇죠? 예수님께서도 성경에 가장 많은 약속 중에 함께 하시겠다는데 임마누엘이라는 축복을 주셨죠.
是圣经中最多的应许是要同在，叫以马内利。
여러분이 렘넌트 여러분들이 속지만 안 하면요 성공은 쉽습니다.
只要我们的人们都不被欺骗的话，成功是非常容易的。
왜냐하면은 사람들은 거의 이렇게 엉터리 응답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도와줘야 돼요.
为什么？因为人们都是抓住了荒诞的应允，所以大家应该帮助他们。
쉽게 얘기해 볼까요?
我简单举个例子，
강대국들이 강대국이 아니고요, 사단에게 속아서 많은 사람을 괴롭히고 있는 겁니다.
那些强国并不是发达国家，而是被撒旦欺骗，正在给很多人带来痛苦。
그래서 빨리 가서 흑암을 꺾고 복음 말해줘요.
所以要快快去捆绑黑暗，传达福音。
거의 다가 이 사람들은 이 약소국들 잡아다가 막 이렇게 포로해가고 이렇게 하죠.
而且强国把这些弱小国家占领，然后成为俘虏带走。
이걸 못 깨달으면 믿는 사람이 여기 가서 심부름해야 돼요.
如果不明白这个 的话，信徒要到这些强国做跑腿的，这太荒唐，对不对？
그건 말이 안 되죠. 거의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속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저걸 뭐 두려워하거나 뭐 그렇게 흔들릴 필요 없습니다.
几乎在创世记3章、6章、11章被欺骗，所以大家看到这个不要被欺骗，也不要动摇。
이 사람들은 거의 어디에 놀라나 하면은 네피림에 대한 그 운동, 작품, 문화를 보고 놀라는 겁니다.
他们看着拿非利运动、文化和作品在惊慌。
네피림이 굉장한 문화가 나올 거 아닙니까?
拿非利也做出非常庞大的文化。
여러분 무당이 굿을 하면 굉장한 나올 거 아니에요. 그거 보고 놀라면 안 돼요.
那些巫师跳大神的话，也会显出很大的能 力，不应该看着这个惊慌一样的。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속지만 않으면 응답 쉽습니다.
只要不被欺骗，应答很容易 的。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됩니다.
人们都必须要切记。
왜냐하면은 렘넌트들이 7 큰 국가의 재앙을 막았어요.
为什么？因为人们阻挡了7个大国的灾殃，非常容易的。
쉽습니다. 이 사람들이 불쌍하지 왜 두렵습니까?
他们是可怜的，不 应该是害怕，他不是害怕的对象，也不是你们嘲讽的对象。
두려운 대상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비난해야 될 대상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비난한다는 자체가 복음 모르는 겁니다. 왜 비난합니까? 당연히 이 사람들은 이렇게 돼 있는데.
你们嘲讽本身就是不明白福音，他们现在这里，
그렇잖아요. 그래갖고 막 기독교인 이상하다 소리 들어요.
所以世人说基督徒很怪，
저 사람 예수 믿는데 참 이상하다 이런 소리 듣는다니까.
那些信耶稣的人很怪，会听到这样的话。
이런 사람 만나면 힘을 주고, 이런 사람 만나면 심부름하면 답을 주고요.
遇到这样的人，应该给 力量，应该给他们跑腿，给答案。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只要这样做是对的，人们都必须要切记。
여러분들 꼭 기억해야 돼요. 내가 옛날에 학교 전도 한참 할 때 제일 방해되는 사람 누구니까요. 학교 안에 있는 기독교인.
其实我在学校开展传道运动的时候，最妨碍的就是在学校里的基督徒。
그때 내가 이렇게 막 정치적으로 찍힐 때가 아니니까 마음대로 다니면서 복음 전했는데 기독교인들이 이상한 짓을 자꾸 해가지고 전도가 안 돼요.
那个时候是当时政治上总是逼迫我，因为基督徒从政治的角度带给逼迫，所以无法传道的程 度。
그것도 있잖아요. 너무 수준 낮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而且用的手段是非常水准低的，不应该用这些方法。
그래서 렘넌트 명심해야 됩니다. 세상 두려워하지 마라.
人们都要切记，世界不要害怕，也不要羡慕世界，
세상 부러워하지 마라. 세상 우습게 보지 마라.
也不要轻看世界，
그 배경이 사단이 있어요. 우습게 보면 안 돼요.
因为它的背景是有撒旦，所以不可以轻看的，必须要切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은 사단의 심부름 12가지를 하고 있잖아요.
因为这个世界正在做撒旦的12个跑腿，对不对？
그렇죠? 불쌍하게 여겨야 돼요.
应该怜悯他，
그러니까 복음도 모르는 사람들이요. 막 비난하고요. 남 잘못 막 그 복음 모르는 그건 마귀들이 하는 짓이에요.
反而是不知道福音的人开始嘲讽，然后指责，那是魔鬼的作为。
예, 절대 현장 가서 그렇게 하지 마세요.
去现场绝对不要那样做。
다른 사람이 비난하거든 그 사람 찾아가서 위로해 주는 거예요.
如果别人有嘲讽的人，应该找到他安慰他。
꼭 일을 벌이려고 하면 숨어서 다른 사람을 도우는데 일을 벌리세요.
如果一定要想做事情的话，要隐藏，为了帮助他人，要做这样的事。
예, 그러면서 복음 전하는 시간표가 옵니다.
然后必定会到来传达福音的时间表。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요. 렘넌트가 임마누엘의 축복 기억할 것 5가지.
因为没有时间，人们要记住的以马内利的祝福5个，
빠르게 적어보겠습니다.
我要快快快快的讲。
임마누엘의 시작입니다.
以马内利的开始，
임마누엘의 시작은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以马内利的开始是怎样开始的呢？
거의 문제 때 일어났습니다.
几乎是在有问题的时候开始的，
그렇죠?
对吧？
문제 때 일어났다는 거예요.
在有问题的时候开始的，
가정 문제에서 답 얻은 게 요셉이죠.
在家庭问题中得到答案的就是约瑟，
저 사회 문제 속에서 답을 얻은 게 다윗입니다.
在社会问题中得到答案的就是大卫。
문제는 시작이고요. 과정은 전부 답이에요.
问题是开始，过程都是答案。
이건 시작입니다.
问题是开始，
그리고 반드시 그 결과에는 증인이 되는 겁니다.
而且结果是做证人。
어떤 증인 됩니까?
做怎样的证人呢？
꼭 기억해야 됩니다.
必须要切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要见证神与我同在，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음을 증거하는 겁니다.
而且要见证神与我们同在。
하나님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응답을 가졌다고 하는데 증인입니다.
神在凡事上赐给了应答，对此要做证人，是约瑟说的，
요셉이 말했습니다. 형님들이 날 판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앞서서 보낸 겁니다.
不是哥哥们卖了我，是神预先差遣我到这里来。
두 번째입니다.
第二个，
선생님들도 알아야 되고 우리도 알아야 되니까요.
这是老师还有人们的都该知道的。
렘넌트의 기도입니다.
Remnant 的祷告，
여러분 이 기도 알면 사실 끝납니다.
只要大家知道祷告，世上一切问题都会结束的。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从现在起要开始，
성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 임하도록 기도하세요.
为了圣三位的神临在我里面要祷告，
보좌의 축복 9가지가 나의 삶에 나타나도록 기도하세요.
为了宝座的9个祝福能够显现在我的生活中要祷告，
세계 정복하는 3시대의 응답이 나의 현장에 나타나도록 기도하세요.
为了征服世界的3个时代的应允能够显现在我的现场而祷告，这是祷告。
이게 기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반드시 이렇게 됩니다.
那么你们必定会成为这样。
영적 summit이 먼저 돼요.
首先会成为属灵顶峰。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 제 얘기 아닙니다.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여러분이 진짜 응답받아야 돼요.
现在我说的不是我人的话，而是大家真的要抓住话语蒙应允。
이 영적 summit 속에서 렘넌트에게 여러분 자녀들에게 나오는 걸 보고 기능 summit이라고 합니다.
从这个属灵生命当中出现在你们身上，还有人们的身上的叫做技能生命。
그러면 그 응답은 쓰임받아요.
那这个应允会被神使用，
그래서 문화 summit이라고 하는 거예요.
所以成为文化生命。
이 summit이란 말은 top에 올라간 거예요.
这个生命就是上到了顶峰的意思。
아니, 렘넌트들이 영적으로 top에 올라갈 수 있으면 나이 상관없어요.
人们只要上到属灵的 top 的话，那么跟年龄毫无相 关。
아무리 나이 어려도 렘넌트는 어디서든지 기도에 top 올라가는 데는 아무도 못 말려요.
年纪再小也是，人们的只要上到祷告的顶峰的话，无人能够阻止的。
세 번째입니다.
第三，
렘넌트의 기준입니다.
人们的基准，
여러분들이 237하고 맞는 학업 직업이 선택되어질 겁니다.
你们必定会能选定符合237的职业还有学业。
그 237을 치유하고 후대를 summit으로 만드는 것이 기준이에요.
基准是1至237，把后代树立为顶峰，这是我们的基准。
그래서 세 번째 응답을 기억해야 됩니다.
所以要记住第三个应允。
237 나라를 치유 summit 만들 수 있는 비대면 대면화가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那把237能够医治和成为顶峰的非会面成为会面化，这是必须需要的。
자, 여러분 공부하는 거 앞으로 상관없어요. 이 답이 아니면 지금 렘넌트는 살아남지 못합니다.
跟你们的学习成绩毫无相关。如果没有这个答案的话，现在的人们在将来的世界无法生 存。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주실 겁니다.
神必定会赐给大家的。
자, 요 비대면 대면화를 이미 빌 게이츠 뉴에이지 팀하고 프리메이슨의 스티브 잡스가 만드는 겁니다.
那么把非会面能够会面化，这是已经在共济会的比尔盖茨还有乔布斯已经联手合作造出来了，掌握了经济。
그래서 경제 장악해버렸어요. 그 사람들은 몇십 조씩 기부금 내고도 눈도 깜짝 또 내고 이래 많으니까.
他们拿出几兆亿的捐款也是丝毫没有动摇。
기독교에는 성전하는 건축을 못 해가 쩔쩔매는데 이 사람들은 몇십 조씩 그냥 기부해요.
基督徒连圣殿奉献也是很难拿出，但是他们的捐款是几个兆亿，是什么？
뭔지 압니까? 비대면 대면화로 세계를 정복해요.
把会面，把非会面会面化，靠着这个掌握了世界。
우리는 겨우 코로나 와서야 비대면 하자 이런 수준이거든요.
我们是遇到了新冠疫情才醒悟过来，应该非会面会面化。
그것도 뭐 코로나 또 정부가 준 것처럼 말하는데 또 누가 또 뭐 개인 만들어준 것처럼 코로나를 그런 거 어디 있습니까 지금?
有些人认为这个新冠疫情是或者是政府或者是个人捏造的，其实没有这样的事。
시대 시대마다 재앙 속에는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은 거예요.
在每个时代灾殃里都有神的计划
렘넌트의 기준.
，Remnant 的基准。
여러분이 기도 알면 금방 따라옵니다.
只要大家知道祷告，立即会跟来。
네 번째입니다.
第四个，
렘넌트의 중요한 체험.
人们的重要的体验，
이거는 어른들이 같이 해줘야 돼요.
这是大人一起要做的，
자세히 듣고 실행해야 됩니다.
要仔细听，然后实行。
전 렘넌트를 토요일부터 불러서 미래 캠프 해라.
把全部人们都从周六把他们叫到教会，要做未来 camp，
그렇죠?
对吧？
미래 캠프의 가장 큰 답은 오직을 발견시키는 거예요.
未来 camp 的最大的答案就是让他们发现唯有，
여기 불러서 기도 가르쳐라.
叫到这里来教导祷告，
유일성 발견되는 게 기도 캠프입니다.
发现唯一性，这就是祷告 camp。
그러고 난 뒤에 달란트 캠프 하는 겁니다.
之后做他连得 camp，
이걸 보고 재창조라고 합니다.
把这叫做再创造。
우리가 이거 하세요. 왜냐하면은 달라야 됩니다.
我们应该做这个，我们应该不一样，对吧？
그렇죠? 그래서 세계적인 그 엘리트 될 사람들, 그 부모님들이, 불신자들이 아이들 몰고 우리 교회로 오도록 만들어야 돼요. 소문나면 그렇게 됩니다.
应该让那些国际化的父母带着孩子，能够听到风声来找到我们的教会。
아이들 딴 거 가르치면 안 돼요. 미래 캠프에서요, 하나님 네게 뭘 주셨는가를 발견해야 돼요.
给孩子不应该教导别的，应该做未来 camp，告诉他神到 底赐给 的是什么，
얘들이 어디 가서 살아남아야 됩니다. 기도 캠프를 가르쳐, 이 기도가 뭔가를 가르쳐야 돼요.
让孩子们无论在哪里也能够生存下去。应该教导祷告是什么。
그러고 난 뒤에 오는 응답이 진짜 달란트입니다. 달란트 캠프를 하는 겁니다. 재창조예요.
之后到来的就是他连得，要做他连得 camp，真正是再创造。
다섯 번째입니다.
第五个，
마지막으로 렘넌트의 세상 살릴 준비입니다.
最后是人们的要救活世界的准备，
이걸 세상 나가기 전에 지금 준비시켜야 된다니까요.
这是到外面世界之前，现在要准备的。
이걸 할 수 있도록 완전히 전문성을 띈 겁니다.
为了能做这个，要完全具备专门性，
그걸 보고 성인식이라는 거죠.
把这称为成人礼，
그걸 보고 플랫폼이 만들어진 겁니다. 여기 성인식의 키입니다.
把这个叫做已经建造了平台，这就是成人礼的核心。
그 달란트를 전문화시켜줘야 돼요.
而且把这个他连得要专门化，是使命礼。
사명식입니다. 이걸 보고 세계를 내다보는 파수망이라고 합니다.
把这个叫做展望世界的守望网，
저 응답 오고 안 오고 간에 세상 살릴 준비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跟应允有没有不相关，应该做好救活世界的准备。
쓸데없는 거 다른 거 자꾸 가르쳐 애들 혼란스럽게 만들어가지고
因为教导了别的，所以让孩子产生 了 混乱，孩子们精神出现混乱。
애들이 막 정신 돌고 이런다니까요. 애들이 세상 나갈 준비가 되었어요.
孩子应该做好去世界的准备，
현장화가 된 겁니다.
是说明了现场化，是派遣礼。
파송식이란 말이에요. 이걸 보고 하나님과 나와 세계와 소통되는 안테나라고 합니다.
把 这称为神与我还有与世界能够相通的天线，属灵的天线。
영적인 안테나. 이 다섯 가지가 세상 나가기 전에 딱 준비되어야 되는 거예요.
这五个应该进入世界之前做 好 准备。
이걸 우리 교회에서 하자 이 말이에요.
在我们教会正要做这个，
뭐가 겁이 나서 못합니까? 딴 거 할 아무 소용없는 거 할 필요가 없어요.
到底害怕什么？为什么不做呢？别的再做也是毫无益处的。
아이들 나가기 전에 가장 필요한 거 어디 들여다 놔도 살아남아야 된다면 이걸 가르쳐야 되는 겁니다.
孩子出去之前应该教导最重要，无论在哪里都能够生存下去的，要教导这个。
이게 뭐 어른들이 안 되니까 가르칠 수가 없지만 이 어른들 이야기는 뭐 헛소리 많이 하거든요. 그건 애들 가르칠 수 없지.
因为大人不行嘛，所以不可能教孩子。大人只要开口说就说那些很多不必要的，所以不能教孩子。
여러분 응답을 딱 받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렇죠? 알죠? 다르다니까요.
蒙应允的人是不一样的，我们一看就能知道不一样的。
그래서 우리가 교역자들 많이 있지만 벌써 응답 받는 사람은 달라요. 그러니까 알죠. 아, 참 어렵겠다 싶어요.
所以教务人员也是蒙应允的人是不一样的，所以能看出来，没有蒙应允的，一想就能知道，哎呀，肯 定很难。
본인이 어려운데 뭐 다른 사람은 뭐 편하게 해줄 수가 없죠.
因为他本人也是很难嘛，所以不可能给他人带来平 安。
말이 안 되지. 제일 중요한 건 다 빼버리고 뭘 그렇게 말해요. 교회들이 세상 거를 그렇게 아이들에게 덮어씌워가지고 반 죽여서 내보내는 거예요.
把最重要的教会却落掉 了，然后把其他的种下，让孩子们半死，然后送 到教会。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기독교인 밖에 나와 아이들 거의 병신처럼 돼 있다니까요.
所以基督徒家的孩子进入到世界，像半个残疾人一 样。
이제 우리 렘넌트 일어나면서 좀 달라져. 거의 기독교인 밖에 나와 힘 못 씁니다.
现在我们人们的兴起之后，反而稍微不一样。现在几乎基督徒的孩子到外面的世界变得很异常。
정말 들으셔야 돼요. 우리 교회 5개 해야 돼요.
真的要听好这五个，我们教会要做五个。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모든 걸 다 갖다 주실 겁니다. 성경이 그래서 렘넌트 5명 이렇게 많은 사람 하나님 모든 거 다 갖다 주세요.
神 因为神喜悦会赐给所有的一切，在圣经里面人七名人们，因为做了这五个，所以神把一切都加在他们身上。
하나님께서 뭐 달라 할 필요 없어 그랬잖아요. 다 알아 그랬잖아요.
啊，神也没有必要求神说我都知道了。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先求神的国和他的义，那么这一切必定会加给你们。
결론 내겠습니다.
看一下结论。
렘넌트는 세상 나가기 전에 요걸 완전히 맛봐버리면 그건 끝이고, 그래도 조금 알면 나가서 이깁니다.
人们对进入世界之前，如果完全尝到这个滋味的话，所有的问题都会解决。但是稍微知道也能够胜利的。
세상 나가기 전에 이걸 전혀 모르고 나갔다. 여러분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进入到世界之前，丝毫对此无知的话，那么就会产生混乱。
가장 첫 번째 헷갈리는 게 뭐냐? 오, 세상 나가니까 대단하네.
第一 个混乱是什么呢？
이렇게 보입니다.
进入到世界发现，哇，世界很伟大呀！
그렇죠? 야, 어마어마한 인물들은 많네.
哇，有这么了不起的人物啊，会有这样的感受的。
이렇게 느껴져요. 우와, 불신자들. 야, 나는 아무것도 아니네. 이렇게 느껴진다니까요. 이제 착각이 시작된 거예요.
呀，哇，未信者这么厉害呀，我什么也不是啊，会产生这样的错觉。
거기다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기독교를 비판하기 시작하거든요. 그거 들으면서 부끄러움까지 느낀다.
而且自以为是的那些不信者在嘲笑基督徒的时候，他们就会这些人们呢就会感受到羞耻。
되지도 않은 소리예요. 막 그리스도 안에 모든 거 가두지 마라. 다 유명한 말 해가면서. 그런 식으로 여러분을 사단에게 몰고 갑니다.
他们说很荒诞的话，说不要用基督徒的样式来捆锁你们的一切，用这样的方式把你们推向黑暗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거는 응답받아서 나타난 증인, 그것밖에 할 게 없어. 딴 걸로 되지질 않는 겁니다.
你们能做的是蒙应允做证人，靠着别的是不可能胜利的。
보디발이 요셉의 지도를 받겠어요?
波提乏他能听约瑟的指导吗？
말도 안 되는 소리죠.
不可能的。
그러나 요셉이 응답받으면 따라와야 돼.
但约瑟蒙应允的话，他只能跟从，
그걸 말하는 겁니다. 증인.
是说明这个证人。
그래서 렘넌트는 지금부터 기도를 의식하세요.
所以人们就从现在起要意识到祷告，这是什么意思呢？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니까 여러분이 기도를 의식하지 않으면 여도 모르는 사이에 생각을 하게 돼요.
如果你们不意识的做祷告的话，你们不知不觉你们都会有自己的想法。
그렇죠? 이게 여러분에게 한계를 가져다 주고 문제를 가져다 주고 잘못된 판단하게 만들고 오버하게 만드는 겁니다.
这想法让你们产生带给问题产生错觉，让你们能够夸张。
늘 기도와 연결시키는 의식을 하라니까요.
要常常有一个意识，把一切都连接到祷告里。
기도 자, 여러분들 알아들어야 됩니다.
人们该听明白这句话。
여러분들은 지금 숨을 쉬고 있습니다.
大家都在呼吸，对吧？
그렇죠? 숨 안 쉬면 죽으니까.
不呼吸肯定会死。
근데 그 숨은 여러분 몸에 많은 암을 일으킬 수 있는 모자랄 정도의 수준입니다.
但这样的无意识的呼吸是让你们的身体产生癌症的程度，是一个很缺氧的呼吸。
그래서 호흡을 의식하세요.
但是要意识你们的呼吸，
그러면 렘넌트들은 굉장히 이 머리부터 좋아집니다.
那人们的从头脑开始会变得非常聪明，
그래서 기도를 의식하면서 호흡을 하세요.
要意识着祷告来呼吸，
반대로 호흡을 의식하면서 기도하세요.
反过来要意识着呼吸做祷告。
되게 어려운 말인데 답입니다.
听起来很难，但这是答案。
제 설교는 대부분 못 알아듣겠다고 소문이 많아 그럴 겁니다.
啊，很多人说我的讲道很难听懂，是这样的，听不明白也没有关系，
못 알아들어도 좋아요. 알아듣는 사람은 알아들으면 돼요.
该听明白的人听明白就可以了。
혹시 호흡 전문가 있습니까?
在座的有没有呼吸专家呢？ 应该参考这个。
참고하셔야 됩니다. 렘넌트들이 거의 24 하셔야 돼요.
人们几乎要做24这两个，
합친 걸 보고 호흡 기도와 말씀 묵상입니다.
那把这两者合在一起叫做呼吸祷告和话语默想。
말씀 묵상, 여러분들이 핵심 쭉 듣고 한 번씩 주일 예배 딱 들으면 여러분의 한 단어가 딱 부딪혀 올 겁니다.
如果你们听了核心礼拜周六的话语，还有做完主礼拜，就有一个单词会撞击你们。
그거를 일주일 내내 기도 속에서 묵상해 보세요.
把这一个单词一周在祷告中默想，那会怎么样呢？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세계 석 달만 하면 여러분의 정신병은 낫게 돼 있어요. 안 그러면 절대 안 낫게 돼 있어요.
这 三个，只要做3个月，你的精神病就会好的，要不然绝对不能好。
여러분 뇌에는 벌써 호흡이 짧아서 뇌에 문제가 있어요.
你们的大脑因为呼 吸 短，所以已经有了问题，不可能 没有问题。
공부 잘할 수 없어요. 그래 억지로 공부하면 돌아요.
如果强迫学习的话，就会出现精神异常的，对吧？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도하지 않고 생각만 하기 때문에 머리는 터지게 돼 있어요.
因为你们不祷告，总是有很多的想 法， 所以头昏脑胀的。
기도 안 하잖아요. 생각만 하잖아요.
因为不祷告只想，但是反过来做这 些，然后再加上话语默想，
바꾸라 이게. 그럼 말씀 묵상. 그러면 또 설교를 들으면 탁 연결돼요.
然后又听讲道的话，又会连接。
그럼 여러분이 깜짝 놀랄 만한 응답이 여러분에게 와요.
那么让你们非常惊讶的程度的应允会临到我身上。
어느 날 내가 그렇게 영적으로 시달리는 게 없어져요.
有一天，我灵里一直遇到痛苦的那个问题消失了。
정신 오락가락 돌았는데, 돌았단 말은 이 자꾸 수건 맞는데 돌이라고 하면 돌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이제 바로 보여요. 이렇게.
那精神异常的意思是，比如说这是毛巾，但是总是说这是石头，这是异常的，但是这个精神会变得正常，
꼭 기억해야 됩니다.
一定要记住，
진짜 이거는요, 렘넌트들이 두고두고 여러분 거 만들어야 돼요.
这是人们的要一直变成你们自己的，
절대 제 얘기 아닙니다.
这绝对不是我说的，
성경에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这是圣经中最重要的核心。
핵심만 빼고 오만 때만 짓 하면 그게 이제 죽이는 거예요.
人们漏掉了这个核心，总是去做很多别的，那是害人死地。
예수님께서 그랬잖아요. 어린 아이를 물에 빠뜨리는데 그냥 빠뜨리면 나올 건데, 에? 목에 돌까지 달아서 내리냐 그랬잖아요. 그 바리새인들 보는 소리예요, 그거.
耶稣也对法利赛人说：“你们把人推向水里的话还可以，但是脖子上又拴着石头把他扔在水里。
애들 그냥 물에 빠뜨리면 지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묶어서 못 나오게 만들고 빠지도록 돌 달아서 그 죽인 거란 말이에요.
如果把孩子扔在水里的话，他自己会游出来的；但是又在脖子上拴上石头扔下水里的话，他可能是死于死地的。”
렘넌트는 졸업이 아니고 시작입니다.
人们的不是毕业，而是开始。
영어에도 commencement, 시작, 졸업, 시작 같은 말이에요.
在英语当中，毕业和开始是同样的单词。
장기들 쫄 하는 거는 끝도 되지만 시작이 돼요.
那下棋的时候，逐这个是结束，也是开始。
렘넌트들에게 정말 정말 우리 여기서요 세계 살리는 시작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愿人们在这里真的要做救活世界的开始。
교역자들은 일제히 장로님들하고 손잡고 시작하세요. 미래 캠프와 기대 캠프와 이 달란트 캠프입니다.
那我们教牧人跟人们的跟长老们联起手来，要一致的做这个三个 camp。祷告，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赐福于我们人们的神啊，感谢你，
정말 하나님의 치유가 필요합니다.
真的需要神的医治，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真的需要神的能力。
렘넌트들을 하나님이 사용해 주옵소서.
愿神使用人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奉耶稣基督的名祷告，阿门。
아멘.